중국의 다양한 인사말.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첫 번째 시간과 지난 시간까지 중국과 중국어의 기초에 대해 공부해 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중국과 중국어에 대해 조금은 알 것 같나요? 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중국어의 표현과 문법, 단어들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앞으로 다양한 표현과 문법, 단어들이 나올 텐데 모두 마음의 준비는 되었나요? 익숙하지 않아 낯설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함께 차근차근 공부해봐요. 그럼 오늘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중국어 인사말들을 배워볼게요. 여러분은 중국어 인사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인사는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기본적인 예의이자 관계에 따라서는 친근함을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따라서 전 세계 어느 나라 언어든 다양한 인사 표현이 있어요. 이러한 인사 표현들은 상대방이나 시간에 따라 다를 수 있고 만나는 장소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그럼 가장 기본 인사부터 시작해 볼까요? 중국어의 기본 인사로는 你好가 있어요. 你好는 안녕하세요, 안녕이라는 의미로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한국어와는 달리 중국어에는 높임 표현이 별로 없는데 인사를 할 때는 상대방을 높인 단어 您을 사용하여 높임의 의미를 담은 인사를 할 수 있어요. 你好 말고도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많이 사용하는 인사 표현이 있는데 영어의 hi, hello를 중국식으로 바꾼 hi, hello가 있어요. 이처럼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인사표현 말고 시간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인사표현들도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는 아침 인사와 저녁 인사가 있어요.
그럼 아침 인사를 한번 들어볼까요?
早上好。
早上好는 좋은 아침이라는 뜻으로 한 글자로 早라고 줄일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좋은 저녁이라는 의미를 가진 저녁 인사예요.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晚上好。
저녁 인사는 아침 인사와는 달리 晚 한 글자로 줄일 수 없어요. 방금까지 아침 인사와 저녁 인사를 배워보았는데 여기 조금 다른 아침 인사와 밤 인사가 있어요. 바로 막 일어났을 때와 잠들기 바로 전에 할 수 있는 인사예요. 하나씩 차례대로 들어볼까요?
早安。晚安。
다음으로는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에요 라는 뜻을 가진 누군가를 오랜만에 만났을 때 할 수 있는 인사말이에요. 한번 들어볼까요?
好久不见。
지금까지 만났을 때 하는 인사말을 알아봤다면 이제부터는 헤어질 때 하는 인사말을 알아볼까요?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인사말에는 再见이 있어요. 再见은 안녕히 가세요, 잘 가 라는 의미로 다시 만날 날을 약속하지 않고 헤어질 때 주로 써요. 再见이 약간 형식적인 느낌이 있어 중국인들은 평상시에는 영어의 바이바이를 중국식으로 바꾼 바이바이를 훨씬 많이 써요. 그리고 이 바이바이는 에스엔에스상에서 발음이 비슷한 숫자 팔십팔로 대체하여 사용하기도 해요. 이 밖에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인사말로는 이따 보자, 잠시 후에 보자 라는 의미의 표현도 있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一会儿见。
그리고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갈 때 들을 수 있는 인사말로 慢走도 있어요. 중국어 감사 표현에는 모두들 많이 알고 있는 谢谢가 있어요. 그리고 谢谢보다 조금 더 격식을 갖춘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의 感谢가 있어요.
감사 인사에 할 수 있는 대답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차례대로 한번 들어볼까요?
不客气，不谢，不用谢。
이 세 가지 표현의 의미는 모두 천만에요, 고맙긴요, 별 말씀을요 란 뜻이에요. 세 가지 표현을 자세히 보면 공통으로 들어가는 단어가 있어요. 바로 不예요. 不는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는 뜻으로 부정을 나타내요. 지금 화면에 있는 위의 세 가지 표현과 아래 不 단어를 한번 볼까요? 위에랑 아래의 단어의 不의 성조가 다르죠? 不의 성조가 달라진 이유는 바로 성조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럼 不의 성조 변화에 대해 잠깐 배워볼까요? 不는 뒤에 오는 단어가 몇 성이냐에 따라 성조가 변화해요. 不 뒤에 일, 이, 삼 경성이 오면 不는 원래 성조인 사성으로 발음해요. 그리고 不 뒤에 사성이 오면 不는 이성으로 바뀌어 발음해요. 마지막으로 不가 단어 중간에 있는 경우 不는 경성으로 바뀌어 발음해요. 이처럼 不는 뒤에 사성이 오거나 단어의 중간에 위치하는 경우 성조가 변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발음과 표기 모두 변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나온 세 가지 표현 속 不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변화한 거예요. 다음으로 중국어 사과 표현은 잘못의 경중에 따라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첫 번째, 가벼운 느낌의 사과일 경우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한번 들어볼까요?
不好意思，
이 표현은 미안해, 미안해요 라는 뜻으로 사용하지만 화면에서 보이듯이 실례합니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의 사과 표현이에요. 한번 들어볼까요?
对不起，
다음에 나오는 표현도 역시 사과 표현인데 조금 더 격식을 갖춘 사과 표현이에요. 한번 들어볼까요?
抱歉，
사과에 대한 대답으로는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하나씩 차례대로 들어볼까요?
没关系，没事儿。
두 가지 대답 모두 같은 뜻으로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란 뜻이에요. 두 가지 표현 앞부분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没라는 단어는 없다 라는 뜻으로 중국어에서 부정을 만들 때 사용해요. 따라서 没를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형태의 표현을 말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여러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중국어 인사말들을 배워보았어요. 어땠나요? 새롭고 재밌었나요? 세계 여러 나라가 각자 자신들만의 언어로 인사말이 존재하는 것처럼 중국어에도 다양한 인사말들이 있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해 놓는다면 앞으로 필요할 때 중국어로 자신 있게 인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요. 바이바이. 再见.